자, 제 이제 50과 은혜의 이제 방편. 이 은혜의 방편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말을 써요. 은혜를 받는다. 그러면은 그 은혜를 어떻게 받느냐 이제 하는 것에 대한 교리죠. 그러니까 이게 막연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85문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시는 은혜의 외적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것이다. 이 외적 방편이 바로 말씀과 기도와 성례. 예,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와 성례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는데 방편이 되는 거예요. 방편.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떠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쓰시는 그 도구, 그 방식이 주로 말씀, 그 다음에 성례, 은혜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성경에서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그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는 이 외적 방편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뭐 자칫하면은 뭐 이것도 형식주의 아닙니까 해서 이런 걸 무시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형식을 무시하는 게 경건이 아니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형식주의는 나쁘지만 형식을 무조건 무시하면은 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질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조심해야죠. 로마 천주교나 영국 성공회나 이런 형식주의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파는 대체로 말씀이 약해요. 말씀이 없거나 말씀이 약하지만 형식주의가 너무 없는 그 무질서한 경건주의, 또 오순절 은사주의 뭐 이런 그런 형태의 그것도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지 무조건 형식은 나쁘다 해서 모든 형식을 다 교회에서 몰아내면 어떻게 됐습니까? 무질서해지는 거예요. 무질서는 사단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절대 이제 교회는 무질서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그 은혜 방편을 잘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활용을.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외적 방편을 사용한다고 해서 무조건 구원 얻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건 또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적 방편을 활용한다고 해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적인 은혜를 주셔야 이 외적 방편의 도구가 이게 실효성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말씀 읽고 성례하고 기도하면은 자동적으로 무조건 하나님의 내적인 은혜를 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도 우리가 이거는 잘 분별을 해야 돼요. 그러나 하여튼 통상적으로 이런 외적 방편을 하나님께서는 쓰셔서 사람들을 건지시는 거예요. 이제 구원의 은혜로 부르시는 거고 끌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외적 방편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교파마다 좀 다양한 관점이 있어요. 여러 뭐 관점이 있는데 이제 여기는 뭐 이제 로마 카톨릭, 개혁주의, 구세군 뭐 이렇게 세 가지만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보통 로마 천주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외적 방편과 내적 방편이 동일하다. 그러니까 로마 천주교는 교회가 사람들을 구원하고 교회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입해서 하는 아주 중요한 모판, 그렇게 연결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로마 천주교는 세례를 통한 중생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견진성사나 이런. 그래서 이 로마 천주교는 우리 개신교의 이신칭의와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입하셔서 그 은혜와 인간의 협력적 관계로 그의 영혼이 구원받는다. 이제 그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 이제 보통 그렇게 이제 가르치기 때문에 천주교는 사실 우리가 뭐 잘 아는 것처럼 천주교는 그러한 교회가 마치 구원을 결정하는 가장 중대한 요소이냐. 그래서 교회를 떠나면 구원이 없다. 뭐 교회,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이 교회가 이 지상의 완전한 교회이기 때문에 카톨릭 외에는 다른 곳은 구원이 없다. 보통 그렇게 그들의 그 정상적인 그들의 그 교리에서는 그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개신교를 떨어져 나간, 그러니까 방탕한 작은 아들, 둘째 아들 취급하는 겁니다. 전에는 둘째 아들 취급도 안 했는데 2차 바티칸 공회 이후는 그래도 둘째 아들 취급을 그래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 필요 없다 그래요. 너희들이 저기 이 마귀의 자식들인데 무슨 우리 보고 들어오라고 하느냐. 우리는 그걸 단호하게 거부해야 되는데 이 개신교가 2차 공회 이후로 카톨릭의 그런 유화 정책에 말려 들어갔어요. 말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봐요. 아주 일찍부터 60년대부터 우리 한국 교회는 에큐메니칼의 상당히 깊이 노출이 돼 버렸어요. 아주 잘못한 거죠. 예? 그래서 오늘날 합동측이나 통합측 이런 부분도 합동측, 통합측은 이제 에큐메니칼 운동을 활성화하는 그런 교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식으로도 카톨릭과 어떤 것도 공유할 수 없어요. 네, 카톨릭은 무조건 이방 종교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우리가 딱 취급해야지, 그들과 우리와 뭔가 좀 공유할 수 있는 뭔가 있지 않을까. 그거는 없어요. 물론 이제 로마 천주교도 초대 교부들의 신학을 이제 공유는 해요. 초대 교부들은 공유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정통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잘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교부 신학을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개신교하고 천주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그렇게 이제 에큐메니칼 신학자들이 얘기하는데 그건 너무 잘못된 그 관점이에요. 그렇다면 루터나 칼빈은 뭐 그런 걸 몰라서 교황을 적그리스도라고 그러고 천주교를 배도와 배교의 교회라고 했겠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로마 천주교는 교부들하고도 역시 지금의 현 로마 천주교는 교부들이 볼 때도 분명히 여기는 참교회가 아니라고 분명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이 그 공유하는 그 역사적 초기 신앙 고백이나 이러한 그 공의의 결정을 공유한다고 해서 그들을 기독교로 여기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구세군. 여러분 구세군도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나는 구세군도 이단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얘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세례나 주의 만찬을 베풀지 않아요. 그리스도께서 시행하라고 하신 이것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구세군도 정상적인 교단이라고 여기질 않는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구세군이 마치 기독교의 한 분파인 양 그렇게 보통 얘기하는데 천만에요. 그들은 중요한 외적인 방편인 세례와 성만찬을 하지 않는 그런 교파이기 때문에 정통 기독교라고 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건데 왜 자기들이 인간이 마음대로 그것을 왜 시행을 안 하고 부정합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천주교처럼 인간이 만든 것을 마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셨 것처럼 시행하는 것도 잘못되지만 그리스도께서 하라고 하신 것을 안 하는 것도 역시 이게 큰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제 개혁교회는 뭐 당연히 내적인 방편과 외적인 방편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방편, 이 은혜의 방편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지, 이것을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거나 이것을 하찮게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은혜의 그 방편에 있어서 많은 손해를 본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유아시에 죽은 아이들, 뭐 그다음에 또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해 둔다. 이제 이건 이제 보편적인 견해고 또 학자들마다 또 다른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는 걸 여러분이 그냥 참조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방편의 중요성은 뭡니까? 하나님의 교회, 참된 교회는 말씀을 선포하고 성례를 집례하고 권징을 시행하고 하는 이러한 그 세 구별에 구별된 표지가 있다. 보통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가시적인 교회를 평가할 때 말씀과 성례와 권징, 그러니까 이런 그 중요한 외적 방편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데, 그런데 이것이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좀 더 세밀하게 여겨야 될 게 뭐냐면은, 성례나 권징은 뚜렷하게 드러나지만 말씀은 확실히 이거는 좀 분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성경적 설교, 복음 설교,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교리를 증거하지 않는 말씀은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우리가 거짓 말씀이라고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말씀이니까 그냥 다 되겠지. 그게 아닙니다. 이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종교개혁 시대나 뭐 청교도 시대는 그렇게 됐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실 강단에서 사실은 성경을 가르치거나 성경을 선포하는 게 아니라 성경과 관계없는 성경과의 교리와 맞지 않는 것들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으로 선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선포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 교회도 말씀과 성례와 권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참된 교회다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것은 맞지 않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진짜 그 말씀이 성경적 선포냐 말씀이냐 하는 걸 구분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 그냥 모든 교회들이 다 가시적인 교회들이 어쨌든 올바른 교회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교육서는 부지런히 성례, 그 다음에 말씀. 그러니까 말씀은 사실 예배를 포함하죠. 그러니까 예배, 또 기도, 이러한 것들이 부지런히 부지런히 사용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효력, 은혜를 주시는 방편으로 잘 사용이 된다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방편은 뭐 사실 역사적으로 우리 기독교가 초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꾸준하게 교회가 참 선교하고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교회가 해왔던 아주 중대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보면은 여기 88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시는 은총의 외적 방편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시는 은총의 은혜의 외적 방편은 그가 제정하신 것, 특히 말씀, 성례 그리고 기도이며 이 모든 것들이 구원을 위한 효력을 가져온다. 그래서 효력을 가져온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제대로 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도구로 사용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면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벗어나면 안 되겠죠. 여기서 벗어나서 여기에다 또 다른 거를 추가하면 안 되죠. 아, 이거는 좀 부정한 것 같으니까 여기다 좀 뭐 좀 다른 것 좀 첨가하면 되지 않을까. 예, 그게 이제 천주교 같은 경우는 칠성례가 이제 그래서 이제 생기는 것이고, 또 아까 구세군처럼 성례를 싹 빼버리고 그냥 단순히 예배와 기도 뭐 이것으로만 그냥 은혜의 방편을 삼는 것도 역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정상적인 성도나 또 우리가 이 복음을 효력을 가져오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항상 바른 말씀의 선포, 가르침, 그 다음에 역시 성례도 올바른 성례를 해야 되겠고, 또 기도, 또 뭐 권징, 아니 이러한 그 외적 방편을 우리 마음대로 이것을 폐기하면 안 돼요. 이것은 끝까지 교회가 이 지상에 있는 한 이것은 항상 가시적인 외견 교회가, 그러니까 세워진 이 눈에 보이는 교회가 추구해야 될 절대 불변의 은혜 방편의 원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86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은총이다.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제시된 이 은혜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구원을 위하여 다만 그를 의지하는 것이다. 그렇죠. 구원을 위하여 다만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게 이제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자기를 믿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확신, 자기의 믿음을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절대적인 객관적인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87문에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인가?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곧 구원하는 은총이다. 이를 통하여 죄인이 진정한 죄에서 빠져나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맛보며 죄에 대한 깊은 슬픔과 죄를 미워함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이켜 열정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새롭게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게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는 자칫 회개를 어떤 내가 이렇게 죄에 대해서 깊이 슬퍼하고 감정을 드러내야만 내가 또 회개한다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것도 참 조심해야 돼요. 물론 참된 회개에 있어서 우리는 분명히 죄에 대한 그 애통하는 마음, 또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게 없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그것이 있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있다고 해도 그가 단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죄를 슬퍼할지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데까지는 나오지 못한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십자가의 사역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오직 거기에만 소망을 두는 게 이게 참된 구원의 조건입니다. 그 이상 다른 조건을 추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께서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객관적인 이 구원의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끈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또 구원받은 성도들도 그럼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뭐 외적 은혜의 방편을 뭐 이제는 중단해도 되겠구나. 그것이 아니죠. 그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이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해야 믿음이 굳건하게 견고하게 서고 시험에 들지 않고 마귀의 시험에 미혹되지 않고 우리 영혼이 강건하고 우리 항상 영적으로 든든하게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안에 있어서 구원받은 자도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열심히 사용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소홀히 하고서 절대로 될 수가 없다는 걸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이 구원의 방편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하소서. 이 구원의 방편을 평범하고 또 하찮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아주 특별한 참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또 거룩하고 참 영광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열심히 우리가 이 구원의 방편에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항상 저희를 견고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